우리는 이 안전하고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한다. 거기서 몸은 세상을 다시 느끼기 시작하고 경험들은 연결되고 통합되며 우리의 정신은 한껏 고양된다. 그렇게 고양된 정신으로 다시 어지러운 일상으로 복귀한다. 아니, 일상을 여행할 힘을 얻게 된다. 대나무의 고장 담양. 담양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는 대나무 밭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심지어 동네 뒷산에만 가도 울창한 원시림을 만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관광객들에게 많이 알려진 그런 대나무 숲보다는 어, 담양 사람들의 삶 속에 가까이에 있는 친근한 대나무 숲을 찾아서 이곳 삼다리 대나무 숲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느리게 그리고 조금 더 천천히 걸으면서 이곳 삼다리 대나무 숲에서 잠시 쉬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야, 바람도 시원하고 아주 좋다. 어, 모들이 벌써 많이 자랐다. 어, 여기가 중요한 데였구나. 국가중요농업유산. 오, 진짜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와우. 여기서 시작해서 다향정 갔다가 쭉 내려오면 음, 사십 분. 괜찮네. 음. 아, 좋다. 어우, 벌써 향기로운 향기가 나는데? 오, 대숲 산책길. 음. 아.
아, 좋다. 이 댄잎이 떨어져가지고 바닥에 사각사각거리는 소리가 난다. 대나무들이 진짜 하늘 끝까지 뻗어 있는 듯한 느낌이랄까? 와, 거의 이 초록 기운이 하늘에 닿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방이, 온 사방이 <laughs> 대나무로 돼 있는 곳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물론 담양에 뭐 유명한 곳들도 많지만 여기만의 특징이랄까? 자연 그대로의 자연? 그냥 자연 속에 있는 듯한? <laughs> 내가 자연이 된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어, 스트레스, 뭐 힐링, 여행. 지금 우리들한테는 그런 것들이 이 주 목적인, 어떻게 보면 어, 그것만을 줄 수 있는 대나무지만, 그 예전에 칼의 노래하고 바람의 노래, 그 작가 김훈 씨께서 그 책 구절에 이런 내용을 실으셨어요. 담양의 대숲은 악기의 숲이고 무기의 숲이다. 피리를 만들고 또 활, 또 화살, 창 이런 무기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옛날 나라가 어려웠을 때 정말 무기고 역할을 했던 그런 대숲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아, 그냥 좋구나 뿐만 아니라 굉장히 가치가 있고 좀 의미가 있는 그런 대나무 숲이지 않나 걸으면서 생각을 해보네요. 마음이 초록색으로 변한 것 같아. 이 초록 기운이 다 내 몸에 와 스며들고 있다. 이게 죽로차인가 봐요. 이 대나무의 이슬을 먹고 자라는 차를 죽로차라고 하는데, 야생차죠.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자라지 않는, 꼭 대나무가 있어야만 자랄 수 있는 특별한 야생차라고 합니다. 여기 이게 유명하다 그러네요. 이야, 대나무 향이 나는 차?
담양 삼다리 숲이 우리나라의 그 최고 면적을 자랑하는 것도 정말 뭐 으뜸이지만 또 죽로차가 거기에서 야생으로 이렇게 자생하고 있다는 것도 참 신비롭고 굉장히 눈길이 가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예.
동네 이름이 삼다리, 차다차가 들어갈 정도로 차가 많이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요. 죽로차, 대나무 이슬 먹고 자란 야생 녹차, 대파트만 자라는, 담양만 자라는 뜻입니다.
예.
잎이 일반 제프에서 제프처럼 큽니다. 햇빛을 더 받으려고 드문드문 열고, 그 중에서 아주 예른이만 따가 잘 만들어 들려요.
음.
그래서 맛있어도 같은 녹차지만은 좀 부드럽고 반은 반향이기 때문에 순하고 은은한 향은 오래 갑니다. 그 죽로차만 특징입니다.
음. 음.
반은 반향, 그 은은하고 향기가 오래 간다. 맑은 차.
음. 누가 거기에 살으라고 이야기해 준 것도 아닌데, 그리고 잘 어우러지지 못하면 살아갈 수 없었을 텐데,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대나무와 이 죽로차가 서로 어우러지면서 그 만들어낸 맛을 지금 <laughs> 느끼고 있는 거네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이곳에서 터를 잡고 이렇게 차를 내시는 그런 자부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아, 만드는 사람도 차처럼 맑아야 좋은 재료를 가지고 좋은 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맑은 마음으로 살려고 그러고 또 지극정성 드리려고 차 만들 때 사람 만나, 만나는 것도 생기는 마음들 지극정성으로 다 차가 주는 커다란 선물이고 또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늘 사람이 볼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다. 빨리 간다고 해서 더 잘 보는 것은 아니다. 진정으로 귀중한 것은 생각하고 보는 것이지 속도가 아니다. 사람의 기쁨은 결코 가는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데에 있기 때문이다.
오늘 저와 함께한 삼다리 대나무숲 여행 어떠셨나요? 댄잎 사이를 통과하는 햇살도 아름답고 또 바람이 불면서 댄잎이 사각사각 소리를 내는 소리도 예쁘고요. 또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이 밑에서 댄잎이 사각거리는 소리도 참 듣기 좋았던 그런 느리고 천천히 걷는 나만의 여행이었는데요. 이 여러분도 이곳 대나무 숲에 오셔서 이 대숲처럼 맑고 깨끗한 기운 많이 얻어가셔서 일상으로 다시 돌아갔을 때 일상을 다시 여행할 수 있는 힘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